Audio Jungle.
대탈출 3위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던 타임머신의 비밀을 공개한다. 14일 오후 10시 40분 방송되는 tvN 대탈출 3 스페셜 편에서는 한자리에 모인 탈출러들이 시즌3의 명장면과 함께 전 시즌을 통틀어 최고의 에피소드를 꼽는 모습이 그려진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그간 공개되지 않았던 시즌3의 비하인드가 공개돼 마지막까지 압도적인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지난 5일 진행된 제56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예능 부문 최초로 TV 부문 예술상을 수상하며 예능의 저변을 넓힌 대탈출 3의 세트장 비하인드도 공개된다. 예술상 수상자 장현옥 미술감독을 비롯한 대탈출 3 제작진은 좀비 공장 편에서 의문을 자아냈던 독특한 환풍구의 용도는 물론 시즌3 시작부터 비현실적인 소재와 스토리로 화제를 낳았던 타임머신의 비밀 등을 직접 밝힌다. 또한 스페셜 편에서 빠지면 섭섭한 퇴근 미션이 이어지며 시즌3을 유쾌하게 마무리할 예정이다.